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느새부터 제가 이제 그 피르마체인을 거의 뭐 무슨 매일매일 예, 차트를 보면서 브리핑하는 거의 피르마체인 바 유튜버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거의 지금 한 몇 달이 지난 것 같은데 이 피르마체인 이제 빨리 졸업하고 싶다는 생각이 아주 기깔나게 나네요. 지금 일단 백 원대까지는 일단 상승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조금 그래도 우리 강세 패턴이 하나 나왔습니다. 어떤 거냐면 지금 이렇게 삼각 수렴에서 지금 이제 원터치, 투타치, 쓰리타치 빠꾸 없이 한 다음에 반등 준다고 했는데 벌써 반등을 줬는데 아주 그냥 그 개미 코피만큼 올라가서 아주 기똥차게 기분이 좀 나빠요. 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칠십 원대를 안착하고 나서 그 다음에 칠십오 원대고 그 다음에 구십오 원대, 이거 언제까지 가나 그런 생각이 또 들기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, 뭐 지금 이제 차트로도 그렇지만 지금 이제 강세 패턴 중에서도 엠에이씨디가 지금 여기서 추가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야 하락이 나오는데 이 데드 크로스가 아니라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. 차트 자체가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격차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시그널과 엠에이씨디의 격차가 좀 더 벌려지면 벌려질수록 상승의 폭은 넓어지니까 요걸 보면서 조금 더 홀딩해 보시는 게 좋고, 뭐 일단은 예전에 이제 뭐 분할 매수 육십 원 아래로 하세요 뭐 이런 기깔난 소리를 했지만 어쨌든 간에 저도 좀 계속 홀딩해 보니까 좀 짜증도 나고 화가 나네요. 아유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올라갈까. 피르마체인이 웃긴 게 뭐냐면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계속 예, 주춤주춤 했는데 그리고 틈틈이 이렇게 뭐 엽전주 메타 때 항상 올라가고 김치 메타 때도 항상 올라가고 하는 거 보면은 아직까지는 좀 비전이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는 목표가가 뭐 백이십 원이라고 떠들어 댔는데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백이십 원에 알아서 파는 거는 예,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구십 원이 단기적인 목표가니까 구십 원대까지 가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뭐 익절하실지 아니면 더 홀딩하실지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피르마체인을 빨리 졸업해서 다른 코인을 또 추천해가지고 또 기똥차게 기깔나게 하면 좀 먹어보고 싶은데 어, 썬더코어도 너무 올라갔죠. 예, 이런 것들 보면 아주 기똥차인데 팔 원까지 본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팔 원 이상까지 갔고 거의 총 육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피르마체인도 거기까지 갈 거라고 저는 굳건하게 믿는 이유는 그 앞전에 있던 이 거래량이 상당하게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좀, 어, 가져가 봐야 된다. 예, 이건 추가, 추가적으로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. 그리고 이제 세력이 빠져나갔다는 그 흔적이라든지 이런 것 본, 이런 걸 보면은 딱히 그런 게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제 엠에이씨디가 눌림 주고 나서 이제 뭐 골든 크로스는 안 나왔지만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더 폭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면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주봉상으로 벌써 육십칠 원까지 갔고, 이 만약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은 구십 원대까지는 충분히 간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안 가면 진짜 제가 예, 진짜 알죠 여러분들. 안 가면 내가 이거 오를 때까지 계속 피르마체인 방송 계속 할 거예요. 알겠죠, 여러분들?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뭐, 어, 피르마체인 빠꾸 없이, 예, 백 원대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거 백 원 달성하면은, 어, 피르마체인 졸업하고 다른 코인 또 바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요즘 들어서 좀 영상이 뜸했는데 추천 코인들, 예, 계속 보이는 거 있으면은 틈틈이 그냥 짧게라도 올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, 어, 제 분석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맹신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